안녕하세요. 한동하의 약초다방입니다. 오늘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차를 소개합니다. 바로 홍화차입니다. 이것이 바로 홍화인데요. 홍화는 우리말로 잇꽃이라고 합니다. 색이 아주 붉고 예뻐서 과거 천연 염료로도 많이 사용해 왔습니다. 홍화는 대표적으로 어혈을 제거하는 효과가 큰 약초로 혈관을 깨끗하게 하면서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홍화는 약성이 강해서 조금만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한 번에 1g씩만 우려 마셔도 좋습니다. 하루에 4g 정도면 충분합니다. 홍화차는 말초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좋아서 중풍이나 심장질환, 하지 정맥류를 예방하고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에도 좋습니다. 가임기 여성들의 생리양이 너무 적은 경우나 생리혈의 색이 어두운 경우, 생리통 등의 생리불순에도 좋습니다. 홍화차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뜨거운 물에 10분 정도만 우리면 됩니다. 그럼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홍화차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홍화인데요. 홍화를 차 우리는 용기에 이렇게 넣고 여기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바로 홍화의 예쁜 색소가 우러납니다. 이건 천연 색소고요. 이 색소 자체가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서 유효 성분도 우러나겠죠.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부어서 한 10분 정도 놔두면 예쁜 홍화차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하루 동안 몇 차례로 나눠 마시면 좋겠습니다. 잘 보셨죠? 이것이 완성된 홍화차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무엇보다 맛이 매우 깔끔합니다. 색깔이 예뻐서 자주 마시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아주 깔끔하고 상쾌한 맛이 납니다. 향도 아주 은은한 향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홍화차를 이용해서 더욱더 혈관과 혈액을 건강하게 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한동하의 약초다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